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이번 판은 라일락 우주네? 일단 장갑진을 한번 노려보자. 나이스. 이러면 요즘 덱 주유소나 카운터 치는 덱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조개 스타트. 오, BF건 이건 있다. 인피로 바로 가야 되겠다. 그브이성 스타트. 탱커 좋아. 아, 여기서 또 돈이 나오네. 템을 조금만 더 주지. 일단 무한의 대검을 진에 넣어주고, 조개는 일단 루난 허리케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배치 좋아 좋아. 이거 진짜 진 배치 잘못했으면 이거 졌겠는데? 배치 잘했다. 자, 프리 딜만 하면 진짜 개꿀챔이야 진이. 자, 뽀삐 레오나 페어 짚고 여기서 렙업하고 연성 이어가자. 쉔 넣어서 시공간 받고 라칸 페어 집어주고, 오케이, 자물자 피해주고. 안 만났죠? 와, 지금 크리티컬 뭐냐? 연속으로 크리 계속 뜨네. 와, 423딜. 나이스. 레오나 이성. 이러면 선봉대를 넣고 뽀삐까지 해서 블리츠는 이미 많아서 저격수는 코너 배치. 아, 상대 카직스 있네? 오, 다행히 레오나한테 붙었어. 이러면 이기고 라칸 팔아서 10원 이자 챙겨 가겠습니다. 루난 만들기로 했으니까 모데카이저 곡궁. 일단 진 어울린템이 여러가지가 있는데 공템은 라위, 인피, 루난 이렇게 있고, 방템은 수은, 수호천사, 덧발. 근데 이 중에 우선순위를 정하자면 라위 정도? 그리고 다른 템들은 약간 상황 맞게 쓰는 게 좋아. 뭐야, 카사딘 페어? 일단 4. 되게 어차피 최종 조합에 들어가긴 해서 루난 만들어주고, 이 덱 최종 조합은 갱플이 들어가는 폭파, 저격, 마약, 시공, 우주. 일단 라일락 우주라서 저격은 빠르게 완성을 했고 8렙을 빨리 찍어서 갱플 찾는 그런 운영 방식을 할 건데, 뭐 찾는다고 꼭 나오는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접근. 갱플 덱이 주유소나 상대로 왜 이렇게 한차냐면 주유소나 마나 받으려고 유닛이 다 한 곳에 뭉쳐 있어서 그 배치 약점이 바로 갱플 광역궁이 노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무리 딜은 저격수가 뒤에서 꾸준히 딜을 넣어주면 되고. 아, 되게 주유소나 친구 만났네. 약간 이런 전투 구도. 이게 저격수 좋은 게 대부분 딜러진이 여기 뒤에서 프리 딜이어서 진수만 넘어주면 진짜 제대로 카운터는 할 수 있겠다. 연은 획득. 아, 그리고 골드밖에 안 나왔네. 8원 나 사주고. 지금 5연승 중인데 이걸 이어가려면 왠지 레벨 업을 해야 될 듯. 징크스 레드 저거 블리츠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아, 다른 곳 만났네? 이거 근데 진이 살아야 되는데? 케이트가 살렸다. 나이스. 아, 여기 up 안 했으면 여기도 못 했겠다. up하길 잘했어요. 레오나 6마리. 뭐 일단 뭐 쓰고 나중에 사실 2선봉은 제이스랑 50으로 갈 거라 뭐 삼성 찍을 필요는 없어요. 이거 딜러 둘 다 물려서 이길 수 있을래나? 케이트 궁은 쓰고 죽어줘. 나이스. 좋았다. 휴. 오케이, 레오나 매우 쳐 매우 쳐. 나이스. 와, 레오나 둘이서 다 잡네. 아, 이젠 여기 만날 텐데 뭐야, 무슨 벌써 사총이야? 일단 블리츠 레오나 끌게 코너에 두고. 뭐야, 블리츠 옮겼네? 친구 고수야, 고수. 이게 레드에다가 사총잡이라 이건 진짜 절대로 못 이김. 징크스 패시브 터졌고. 오케이. 그래도 지금까지 연승해왔으니까 초반템은 계속 진 위주로 가다가 4-3 스테이지부터는 갱플템 타는 쪽으로 갑니다. 일단 지금 곡궁, 장갑이 먹고 싶은데 다 뺏겼네. 오케이, 일단 조개 나중에 갱플 이온 충격기로 만들어주고. 오, 카사딘 이상 나왔네. 이러면 레버 미리 당겨서 넣고 마약까지. 최종 조합에서는 마약을 쓰레쉬로 받으면 됩니다. 진 자유롭게 프리 딜 편안. 근데 이번 판 진이랑 케이트 위치를 바꿨으면 이 말파 생각 못 들었겠다. 진이 너무 일찍 죽어서. 이래서 배치 차이가 중요하다. 애쉬 뜨면 바로 케이트랑 교체해주고, 케이틀린은 이자 받아야 되니까 바로 팔게요. 배치 중요성 느꼈으니까 다시 한번 정찰해보자. 여기 안 만난지 좀 됐는데 요 상대로 한번 저격 배치 하겠습니다. 일단 반대로 이동. 오, 저격 성공. 이거 배치 차이로 이러면 이길 수 있어. 오, 루난딜이 심지어 자이언트 들어가고 있네. 이러면 잡지. 오케이. 오, 애쉬궁까지 나이스. 근데 쉔궁이 진 상대로는 진짜 너무 OP야. 딜을 너무 많이 막아줘. 제이스 떴으니까 일단 뽀삐랑 교체를 해주고, 템이 벨트, 지팡이, 연운까지. 뭐야, 진페어 뭐야. 잘 뜨는데? 일단 템은 그브 먼저 넣어줘서 일단 짬통으로 쓸게요. 일단 갱플 뜨면 옮겨주는 걸로. 진 이성은 진짜 개꿀이다. 4-1에서 이번 판 아무도 안 가서 독식으로 먹었네. 가끔은 이렇게 사기도 치고 해야지. 일단 돈 모아서 4-3 빠르게 8렙하고 리롤해서 갱플 찾는 걸로. 애쉬페어 사주고 계속 렙업. 이 덱은 8렙 완성인데 5코인이 2개나 필요해서 갱플 그리고 쓰레쉬. 일단 다음 라운드 렙업하고 돌리겠습니다. 체력 관리도 잘해서 사실 뭐 9렙까지 가서 뽑을 수도 있고.
일단 팔렙업. 이렐리아 페어? 뭐야, 사코 왜 이렇게 잘 떠? 럼블도 포화광으로 써야 돼서 일단 지금부터는 모아둬야겠다. 애쉬는 붙여야 하고. 아, 이렐, 갱플이 일단 안 떴으니까 용병으로 사이버 쓰다가 갈아타겠습니다. 조개는 누구 주지? 일단 사이버 시너지 있으니까 레오나 하고, 다음 라운드는 그브템 쪽에서 이렐리아 루시안 나눠주기. 이렐 쓰기 잘한 것 같은데? 일단 이대로 9렙까지 가야겠다. 이제부터는 갱플템을 모아야 하는데 뭘 먹지? 남는 게 그나마 수호천사 재료 조끼밖에 없어서 조끼 먹겠습니다. 50 떴네. 그러면 그브를 빼고 50 넣고, 템은 대천사 이렐에다가 모렐은 누구 줘야 되지? 너해 일단. 이렇게 안 뜨면 체력도 여유 있을 때 그냥 돈 모아서 9렙 가는 게 더 좋습니다. 갱플 찾는 게 더 가능성이 높아서 사이버를 좀 버티다가 9렙 가야겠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룰루 페어라. 이거 이자 모아야 되는데. 페어는 좀 킵하고 싶은데 9렙은 언젠간 가겠지. 모르겠다. 와, 뭐야, 카직스 삼성 진 한방 컷이네? 오, 뭐야, 여기 죽나? 까비. 마지막 크림 라운드. 구원이자에다 지팡이 플러스 BF검. 그럼 갱플템 다 나왔네. 천천히 9렙까지 가봅시다. 배치도 한번 보고 암살자 의식해서 이거 다시 왼쪽으로 피해가겠습니다. 진은 아주 안전하고. 딜 달달하네. 딜 잘 내렸네 우리 진. 뭐야, 이 덱 은근히 센데? 그냥 지금 스쿼드도 뭔가 개사기인 것 같은데? 사이버에다가 저격수까지 쓰는 거. 일단 레벨업 더 하고 아마 다음 초밥 끝나고 9렙을 보던가 할게요. 이제 여기 만날 차례인가? 안 만난 지 오래됐는데. 여기도 안 만난 지 좀 됐고.
잠입자는 또 계속 나만 따라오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는 오른쪽 배치가 더 좋아서 옮겨주자. 이게 바로 영상 초반에 말했던 주유소나 vs 저격수 구도. 진이 너무 프리 딜 구도여서 시간만 있다면 진짜 다 잡을 수 있어. 아, CC 맞았네? 그래도 많이 잡고 죽었죠. 이제 진짜 9렙까지는 얼마가 안 남았네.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진짜 만날 때 됐어. 렙업하고 그냥 룰루까지 넣으면서 12연승 달려보자. 변이 변수를 보자고. 여기 만나나요? 오, 만났네. 배치도 지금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진딜이 쉔한테 막히고 있다. 이래서 쉔이 너무 좋아, 진 상대로. 아, 룰루 조금만 더 일찍 궁 써주지. 아, 역시 렙업하고 지는 건 국룰인가? 좋네. 어쩔 수 없지. 진템이 있으면 먹을 텐데 딱히 없어서 룰루 이성 서풍 룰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좀 돌려서 갱플 제발 좀 찾자. 나와주세요. 아, 진짜 안 나오네, 갱플. 지금 9렙에서 돌리고 있는데. 뭐야, 진 6마리네. 아, 이러다 진 삼성 먼저 찍는 거 아니야? 갱플 일성 찾는 것보다? 아니, 아무도 갱플 안 쓸 텐데 왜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아, 그래도 진 이성 2마리여서 딜은 확실히 든든하네. 이게 그냥 좋은데? 이럴까지 넣어서 그냥 3사이버 진데? 에코 겁나 잘 뜨네. 일단 그럼 루시안보다는 좋으니까 교체해주고, 템도 바로 에코에다가 여기 서풍 블리츠 그랩 저격을 피해야 되겠다. 그러면 진을 바꿔주고. 뭐야, 자야덱 또 만났네? 아, 근데 이번에는 쉔 반대편에 있어서 이번에는 이기겠다. 오케이, 오케이.
갱플 진짜 언제 나오냐. 아, 그냥 에코 팔고 다음 라운드 갱플 무조건 뽑는다는 마인드로. 이 덱은 사실 진 캐리에 의지해야 되고 약간 갱플은 조금 운으로 뽑고 해야 돼요. 그것도 돌아왔네. 얍! 한 번 더 얍! 드디어 나왔구나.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 옆글도 나와주려나? 일단 덱 전환이나 할게요. 갱플 넣어주고 폭파광 템, 갱플템, 풀템 나이스. 앞라인 배치해주고 쓰레쉬 안 나오주나? 쓰레쉬 안 나오고 배치는 일단 <laughs> 대충 이렇게 시간이 없는 관계로. 더블 대천사 룰루. 주유소나 덱 다시 만났네. 나 이번에 갱플 뽑아왔다. 근데 풍시가 안 좋은데? 내가 지고 있는데? 뭐지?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아닌데? 일단 아직 덱 완성은 아니니까 일단 당황하지 말고 갱플 업글도 찾으면 돼. 오케이, 범위 증가 이걸로 이제 끝났다. 이제 진짜 레알. 갱플 이성 찍고 싶은데 하나도 안 나오나? 하나 둘 셋, 제발! 뭐야? 제 진삼성이네? 일단 잠궈. 일단 잠그고 배치도 한번 일단 봐주고, 이건 일단 쉔 띄워야지. 뭐야? 여기 왜 또 왔나? 뭐 좀 이상한데 매칭이? 그래, 이번에는 범위 증가 갱플이어서 이제 좀 다르겠지? 캬, 바로 이거지. 그리고 마무리 딜은 진이 넣는 걸로. 좋아요. 와, 다음 라운드 진 삼성 설렌다. 진 삼성 가자! 오, 쓰레쉬 나왔다. 이러면 이제 이 조합의 풀 조합. 이게 원래 이렇게 해서 8렙 조합인데 룰루 빼고 이렇게 8렙 조합입니다. 시너지 부자 조합. 이번 판은 운영을 사실 잘 했는데도 잘 안 나와서 진짜 운이 좀 따라줘야 되는 덱이고, 아무튼 우리는 대깨주유소나를 잡기 위해 왔으니까 임무 완료하겠습니다. 오케이, 갱플 궁으로 스턴하고 진은 뒤에서 열심히 딜하고. 근데 보니까 진 진짜 수은까지는 있어야겠다. 그럼 레아 완벽 주유소나 카운터 덱. 조금 시너지를 늦게 맞췄지만 진 갱플 듀오 캐리 빌드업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주유소나 덱 카운터 칠 때 한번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